누전으로 인한 화재 가능성이 커집니다. 주택이나 건물에 설치되는 배전반은 특히 취약해서 합선으로까지 번질 수 있는데요. 소방본부의 화재 실험 영상을 직접 보시겠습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식당 내부가 온통 불탔습니다. 불이 처음 시작된 곳은 노후 분전반. 먼지가 쌓인 이곳에 지난해 장마철 습기가 차올라 트래킹, 즉 합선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수분, 먼지, 기타 오염이 부착된 표면을 따라 전류가 흘러 주변 절연 물질을 탄화시키는 것을 트래킹이라고.
배분전반에 습기가 차거나 빗물이 떨어지면 얼마나 위험할까? 재현 실험을 해봤습니다. 배전반 차단기에 물방울을 떨어뜨리자마자 순식간에 불꽃이 피어오릅니다. 쌓인 먼지에 물기가 닿으며 전기가 통하는 길이 만들어지고 불꽃이 튀며 화재로 이어지는 겁니다.
노후된 주택의 오래된 전기설비는 습기나 먼지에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 같은 배전반 화재는 습도가 높은 장마 기간이나 여름철에 집중됩니다. 지난 오 년간 부산에서 발생한 배분전반 화재는 모두 백팔십사 건, 이 중 절반이 넘는 구십사 건이 유월에서 구월 중 일어났습니다.
장마철에는 그만큼 습도가 높고 습하기 때문에 전도율이 스무 배 정도. 누전 차단기의 작동 상태라든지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분전반 위에 배관공사에 물기가 침투되고 있는지.
올해 오월까지 부산에서는 열일곱 건의 배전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주호입니다.